일목균형표는 굉장히 이게 보기가 편하고 쉬운 지표인데, 이게 쉽게 쉽게 설명을 하면은 이거는 이제 그 기간 동안, 특정 기간 동안 여기 보면은 지표, 여기 보면 조건, 지표 조건 설정 있잖아. 여기 이제 특정 기간이거든. 근데 나는 남들보다 조금 짧게 봐. 짧게 이렇게. 그래서 구름 모양이 좀 짧아. 이제 요게 무슨 뜻이냐면 날짜거든. 날짜. 숏하고 뭐 이렇게 해갖고 날짜 롱하고 보면은 대충 뭐 그런 건데, 어쨌든 이 후행 span이 구름을 뚫고 올라오면은 올라오는 시점 여기지. 이게 26일 뒤에 이 뒤에 거를 보여주는 거거든. 이 예를 들어 오늘이잖아. 오늘이라 가정하면은 26일 뒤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어쨌든 이 후행 span이 구름을 뚫고 올라오면은 상승을 예고하는 거야. 상승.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요렇게 뚫고 올라왔지. 뚫고 올라오니까 어떻게 돼? 슈팅이 나오지. 그래서 후행 span 말 그대로 뒤에 따라오는 건데, 26일 전에, 26일 전, 그러니까 오늘인데 26일 전 뒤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후행 span이 구름을 뚫고 올라오면은 슈팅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이거는. 그리고 이 구름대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게 이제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해주는데, 구름이 얇다는 거는 저항이 얇다는 거야. 저항하는 힘이 약하다는 거지. 저항하는 힘이. 근데 여기 보면은 두껍지. 두꺼우니까 어떻게 돼? 마찬가지로 쭉 빨려 들어가는 거야. 만약에 여기가 얇다고 그러면 더 상승을 했을 거야. 근데 여기가 두꺼우니까 쭉 빨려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 후행 span, 선행 span 2에 2가 이제 이 먹구름이거든. 이 먹구름 밑에 있으면 매매를 안 한다. 다시 이 종목이 크게 봤을 때 이게 이 후행 span이 이 구름을 뚫고 올라온다. 그러면은 다시 상승의 여지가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아직 주가 캔들은 올라가지 못했지만 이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얘도 따라 올라오거든. 그러면은 그때 상승의 여지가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근데 문제는 이 구름대는 세력들만 뚫을 수가 있어. 세력들만. 쉽게 매물대라고 보면 돼. 저항, 매물대 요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 구름대 밑에 있는 건 절대 사면 안 된다. 왜? 개인들이 뚫을 수가 있는 위치가 아니거든, 저거는.
저 구름대는 무조건 세력들만 뚫을 수가 있어. 큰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뚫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가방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다른 거 없이 이동평균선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캔들하고 일목균형표만 보면서 매매를 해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지저분한 거는 아예 안 본다. 왜? 얘네는 지금 매집 중이거든. 그래서 깔끔한 것만 본다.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치? 여기서 살짝 들어 올리니까 얘도 살짝 떴지? 뜨면 이제 그때부터 아, 상승의 조짐이 보이는구나. 마찬가지로 캔들 여기까지 뜨니까 여기 후행스팬도 여기 구름대를 뚫고 올라와 있지. 그러면은 아, 상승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무조건 후행스팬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오면 그때부터 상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치?